4월 17일 422호 확진자 발생 및 조치사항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입퇴원 현황입니다. 입원은 248명, 내국인 243명, 외국인 5명, 퇴원은 1197명입니다. 이 중에 외국인은 28명입니다. 병원별 입원 및 입원 예정 현황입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에 91명, 울산생활치료센터 61명, 마산의료원 25명, 동국대병원 4명, 부산 제3생활치료센터 9명, 양지요양병원 1명, 자가치료가 2명, 기타 2명, 기타 2명은 부산시와 김해시가 되겠습니다. 잔류 53명입니다. 환자 건강 상태별 현황입니다. 248명 중 248명 모두 경증으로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국내외 감염 현황입니다. 국내 요인이 1,331명, 해외 요인 114명입니다. 일자별 발생 현황입니다. 4월 11일 37명, 4월 12일 23명, 4월 13일 28명, 4월 14일 18명, 4월 15일 31명, 4월 16일 14명, 4월 17일 30명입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월별 발생 현황입니다. 2020년도에 716명, 금년 1월 222명, 2월 77명, 3월 144명, 4월 286명입니다. 연령대별 현황입니다. 10대 미만이 216명, 20대 165명, 30대 182명, 40대 230명, 50대 255명, 60대 192명, 70대 이상이 205명입니다. 지역별 발생 현황입니다. 중구가 273명, 남구가 505명, 동구 153명, 북구 307명, 울주군 175명, 외국인 32명입니다. 퇴원 현황입니다. 퇴원자는 1197명으로 이 중에 사망자가 37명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원자는 32명, 타 시도 재양성자가 1명 있습니다. 다음 3페이지입니다. 금일 10시 기준 퇴원자 현황입니다. 금일 퇴원자는 총 13명으로 울산대학교 병원에서 4명, 울산생활치료센터에서 9명이 퇴원하였습니다. 해외 입국자 임시생활시설 입퇴소 현황입니다. 수용 가능 인원은 60명으로 현원 20명, 잔여 40실이 되겠습니다.
다음 4페이지입니다. 확진자 발생 현황입니다. 울산 1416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20대로 울산 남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없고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우즈베키스탄 해외 입국자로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5페이지입니다. 1417번, 1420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60대와 70대로 울주군 거주자입니다. 건강상태는 모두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울산 동강병원 관련 1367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조치사항은 거주지 소독을 완료하고 입원 예정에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6페이지입니다. 울산 1418번, 울산 1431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각각 20대로 중구와 울주군 거주자입니다. 건강 상태는 모두 양호합니다. 이분들은 각각 지인관계로 울산 1383번과 지인관계로서 이분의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고 입원 예정이 있습니다. 추가 이동 경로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7페이지 울산 1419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40대로 울주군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없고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감염원은 헝가리 입국자로 지난 3월 30일 격리 해제되어서 증상 발현으로 국내 감염으로 의심되고 있습니다. 이분에 대한 추가 이동 경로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8페이지 울산 1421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70대로 울주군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1명이 있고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동강병원 관련 1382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금일 입원 예정으로 되어 있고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9페이지입니다. 울산 1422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10대 미만으로 울산 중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2명이 있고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1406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거주지 소독은 완료되었고 입원 예정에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10페이지 울산 1424번 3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50대로 울산 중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3명이 있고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감염원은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고 입원 예정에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11페이지 울산 1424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40대로 울산 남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3명이 있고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울산 1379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직장 동료로서 직장 내 감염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고 입원 예정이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12페이지 울산 1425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50대로 울산 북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2명이 있으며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울산 1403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지인관계입니다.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고 입원 예정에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13페이지 울산 1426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40대로 울산 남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없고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감염원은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조치사항은 거주지 소독을 완료하고 입원 예정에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14페이지 울산 1427번, 1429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20대와 50대로 울산 중구와 남구 거주자입니다. 건강 상태는 두 분 모두 다 양호한 상황입니다. 이분들은 울산 1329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직장 동료 관계입니다. 조치사항은 거주지 소독을 완료하고 입원 예정 중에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15페이지 울산 1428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30대로 울산 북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1명이 있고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서울 송파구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거주지 소독을 완료하고 금일 중에 입원 예정이 있습니다. 이동 경로 및 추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16페이지 울산 1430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50대로 울산 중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3명이 있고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감염원은 지금 파악 중에 있습니다. 이분 역시 추가 이동 경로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17페이지 울산 1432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연령은 10대로 울산 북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3명이 있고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고용노동부 콜센터 직원으로 1204번 확진자의 접촉자로 자가격리 중에 증상 발현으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가격리 중에 있었으므로 이동 경로나 추가 접촉자는 없습니다. 18페이지입니다. 울산 1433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40대로 울산 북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3명이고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울산 1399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분 역시 입원 예정에 있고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19페이지입니다. 울산 1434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50대로 울산 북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3명이 있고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울산 1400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조치사항은 입원 예정이 있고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으며 추가 이동 경로와 접촉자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20페이지입니다. 울산 1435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60대로 울산 북구 거주자로 동거가족은 1명이 있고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부산 3841번 확진자의 접촉자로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고 입원 예정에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울산 1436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40대로 경북 경주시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없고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조치사항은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고 이분 역시 입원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22페이지 울산 1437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30대로 울산 중구 거주자로 동거가족은 2명이 있습니다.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울산 1426번 확진자와 동료 직원으로서 직장 내 감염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조치사항은 입원 예정에 있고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습니다. 추가 이동 경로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23페이지입니다. 울산 1438번, 1439번, 1440번, 1441번, 1442번 관련 확진자 현황입니다. 발생 경위는 울산 1412번 확진자와 가족 또는 지인 관계로 식사 등 사적 모임에서 접촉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조치사항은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고 입원 예정에 있습니다. 추가 이동 경로나 추가 접촉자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 24페이지입니다. 울산 1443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30대로 울산 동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1명이 있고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울산 1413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조치사항은 거주지 소독을 완료하고 입원 예정에 있습니다. 추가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 25페이지입니다. 울산 1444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70대로 울산 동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1명이 있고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는 1415번 확진자와 지인관계로 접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조치사항은 거주지 소독을 완료했고 이분 역시 입원 예정에 있습니다. 추가 이동 경로나 추가 접촉자는 조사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6페이지입니다. 울산 1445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40대로 울산 동구 거주자입니다. 동거가족은 3명이 있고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감염원은 현재 파악 중에 있습니다. 이동 경로와 추가 접촉자는 조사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27페이지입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추진 상황입니다. 우리시 접종 상황은 4월 16일 17시 기준 우리시 접종 상황입니다. 접종 대상은 1분기 접종 대상이 16,785명이고 2분기 접종 대상은 60,862명입니다. 접종 실적은 1분기 15,310명, 2분기 15,983명, 접종률은 1차가 40.5%, 2차는 3.2%입니다. 붙임 2에 코로나19 예방접종 1일 상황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코로나19 선제검사소 운영입니다. 운영기간은 2021년 4월 9일 월요일부터 4월 30일 금요일까지 운영이 됩니다. 토, 일요일은 제외되고 운영시간은 09시부터 17시까지입니다.
운영 장소는 문수경기장의 실내체육관 맞은편 대형버스 정류장의 1개소, 종합운동장 보조구장 앞 주차장 1개소, 범서생활체육공원 입구 족구장의 1개소, 총 3개소를 운영하게 되겠습니다. 결과는 검사 다음 날 오후 2시까지 개별 문자 서비스로 통보가 됩니다. 희망하시는 분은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검사 비용은 무료입니다. 다음 28페이지입니다. 코로나19 1일 상황 보고, 국외 발생 현황과 국내 발생 현황, 우리시 발생 현황과 집단 발생 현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29페이지 2주간 검사 및 확진자 현황입니다. 지난 4월 17일 0시 기준 확진자 현황, 그 다음에 KTX 울산역 선별진료소 운영 현황은 첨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30페이지입니다. 해외 입국자 현황과 해외 입국자 검사 현황, 해외 입국 예정자 사전 신고 현황 역시 첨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31페이지입니다. 예방접종 현황입니다. 접종 목표 인원이 1, 2차로 구분되어 있습니다만 79만 4,759명이 목표 인원입니다. 이 중에 누적 접종자가 1차가 31,293명, 2차가 2,821명, 접종률은 1차는 3.9%, 2차는 0.4%가 되겠습니다. 접종 현황, 대상자별 접종 현황은 아래 2번 표에 있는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반응 신고 현황입니다. 이상반응 신고는 441건이 접수되었고 이 중에서 483건이 일반 이상반응 신고로서 대부분 근육통, 발열, 두통, 메스꺼움, 구토 등 사례가 되겠습니다. 아나필락시스 의심 사례는 1건, 중증 의심 사례 2건 등 3건입니다. 32페이지입니다. 상반기 대상자별 예방접종 계획입니다. 대상과 방법, 백신의 종류, 우리시 접종 대상자 수, 접종 시기는 첨부해드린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33페이지입니다. 조기접종 위탁 의료기관 현황입니다. 우리 시는 총 27개소로 중부 4, 남구 7, 동구 6, 북구 3, 울주군 7개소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첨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최근 집단 발생 관련 임지 경로는 첨부해드린 모식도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질의사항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시고 마이크를 받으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울산매일의 주성민 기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페이지 23페이지에 확진자 1438번부터 1442번까지요. 가족이나 지인 모임을 했다고 했는데 혹시 사적 모임 인원수를 어기거나 이런 사례가 있는지요?
여기에 보시면 5분이 이제 1438부터 1442까지 5명이 있는데 제일 위에 분은 이제 가족이고 밑에 4분은 지인 관계인데 저희들도 그 부분을 그러니까 5인 이상 집합이 안 되는데 분명히 이제 이 정도 같으면 5인 이상 집합이 됐을 걸로 봤는데 개별 접촉이 돼서 5명 이상 집합된 거는 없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같은 날은 아니고 각각 다른 날에 다른 장소에서 각각 만나신 건가요?
같은 날을 두 번 만난 경우도 있고 이거는 5명 이상이 같은 장소에 같은 시간에 같이 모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검사를 희망하시는 분들 전부 다 검사를 받으실 수 있을 텐데 지금 계속해서 감염원을 알 수 없는 사례가 많이 있잖아요.
네.
이번에 검사를 통해서 좀 기대하시는 부분이 있다면요?
우선 이제 우리가 임시 선별진료소를 지금 설치를 하는 이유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되는데요. 크게. 첫째는 기존 우리 보건소 5군데에서 운영하고 있는 선별진료소 로딩이 너무 크게 걸리고 있고, 거기에 또 이제 백신 접종까지 같이 하다가 보니까 이제 인력이 좀 부족한 문제가 있어서 좀 그걸 좀 덜어주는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방금 질문 주신 최근에 저희들이 일주간 평균을 보더라도 그렇고 주간 평균이 아마 17명이 넘었고 우리 1일 평균이 4월 들어서 평균 한 17명 정도 아마 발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주간, 일간 평균 발생 수가 10명을 넘는다라는 거는 우리가 상당히 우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 검사를 빨리 해서 보균하고 있는 분 또는 그 증세가 있지만 검사를 못 받고 있는 분들을 빨리 찾아서 격리를 하는 것이 방역에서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선 그 숨은 우리 그 감염자를 빨리 찾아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2주 정도는 아마 좀 붐빌 걸로 예상이 되는데, 한 2주 우리가 울주군에서 시행했던 선례가 있거든요. 울주군에서 그러니까 처음에 좀 이렇게 몰림 현상이 있다가 점점 점점 이제 이렇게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게 되는데, 우리도 이제 한 2주는 좀 집중적으로 이제 그 쏠림 현상이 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 다음에 한 2주 정도 지나면 아마 좀 숫자가 줄게 되면 이걸 또 통합 운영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렇게 또 다른 어떤 좋은 방법이 있으면 좋은 방법을 찾아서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예.
예, 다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사항 없으십니까? 예, 질의사항 없으시면 오늘 코로나 브리핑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